자, 이십 번입니다. If you were at the social gathering. 자, 네가 사교 모임 안에 있다면, 그죠? 여기에 were 좀 봐놓고요. 어디 있는 큰 빌딩에 있는 사교 모임에 있고요. You are overheard. 자, overheard는 overhear의 어떤, 그죠? 이 과거 형태잖아. 그래서 원래 overhear죠. 엿듣답니다. 그래서 얘는 지각 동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동사 원형이 온 거야. 또는 saying이 와도 되겠죠. 네가 누군가가 이야기하는 걸 엿들었대요. 뭘? 지붕이 타고 있대. What would be your reaction? 너의 반응은 어떨 건데? 얘도 이렇게 네모. 이 가정법이에요. 가정법 이렇게 과거 형태고 뭐뭐 한다면 뭐뭐 할 텐, 뭐뭐 할 텐데 이런 뜻인데 어, 이거는 이 동사 형태 네모친 부분 있죠, 그죠? 이 형광펜 칠해줄게. 여기를 이렇게 좀 잘 봐놓으세요. 그래서 이 if 다음에 이렇게 이 주어가 이렇게 오고 과거형 동사가 이렇게 옵니다. 과거형 동사. 그 다음에 또 주어가 이렇게 오고 어, would, could, might 다음에 이렇게 동사의 원형이 오죠. 요런 구조입니다. 가정법 과거. 자, 그 다음에 그래서 그리고 여기 지각 동사와 동사 원형 오는 것도 체크하시고. 자, 네가 알았을 때 뭘 더 많은 정보를 알아, 알 때까지 너의 첫 번째 뭐 의향, 의도 또는 뭐 경향 이런 뜻이겠죠. 너의 첫 번째 의도는요, 될 것이다. 뭘? 안전과 생존을 위해, 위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안정, 안전과 생존을 향할 거란 얘기입니다. 어, 지붕에 불났어 라고 했을 때 딱 첫 번째 들은 생각은 도망가야지. 안전한 장소로. 왜? 살기 위해서. 자, 하지만 if you were, 자, 또 마찬가지 같은 구조가 올 것 같죠. 네가 알게 된다면 뭘? 이, 이 특정한 사람이 말하고 있는 중이래. 뭐에 대해서? 노래인데 불려지는 노래입니다. 뭐라고? 지붕에 불이 났다고는 어떠고 지붕에 불이 났다고 이렇게 불리는 노래 제목인가 봐. 이 노래라고 안다면 너의 어떤 위협과 두려움에 대한 감정들은 would be diminished. 그죠? 수동태네. 그죠? 또 마찬가지 가정법 과거. 감소 될 것이다 라는 얘기죠. 자, 누군가 집에 불 났어. 아니, 지붕에 불이 났어 라고 하면 어, 무서워. 도망가야지. 근데 이게 노래 제목이야. 그러면 그런 어떤 이 두려움들은 감소가 될 거란 얘기지. 왜? 노래 제목이니까. 자, 그래서 so 자, once는 일단 뭐뭐 하면 뜻이거든. 그래서 일단 추가적인 사실이 이해가 된다면, 됐죠? 자, 어떤 사실이야? 자, 얘는 이 동격입니다. 동격. 뭐와 동격입니까? 어, 얘와 얘 동격입니다. 당연히 여기는 which가 올 수가 없겠죠. 그 사람이 refer가 뭐냐면 언급하고 있다는 얘기죠. 뭘? 노래를 언급하고 있고요. 실제 불이 아니고요. 노래를 언급하고 있다는 그 사실이 이해가 된다면, 자, 그 상황은요, 더 잘 이해가 되고요. 그리고 너는 더 좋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뭘? 판단하고 반응할. 알겠죠? 그래서 얘가 얘를 꾸며주겠죠. 여기, 여기에도 이 to가 생략이 된 거예요. 됐죠? 자, 그래서 이 문장을 좀 보게 되면 일단 여기도 수동태가 되고요. 이 문장 핵심 문장이죠. 따져보면. 그리고 이 동격이 들어가 있고, 그죠? 자, 결국 똑바로 알자는 얘기지. 자, 너무 자주 사람들은요, 반응한대. 너무 빠르게 반응합니다. 빠르고 감정적으로 반응한대요. 어떤 정보에 대해서 뭐 없이 어떤 그 상황을 이 규명한 거 없이죠. 얘가 이제 설립하다 뜻도 있고 규명하다라는 의미도 있거든요. 자, 됐죠? 자, 그래서 너무 중요하대요. 얘는 의미상의 주어죠. to부정사에 identify는 그죠? 확인하다죠. 그죠? 상황을 확인하는 건데 연관된 상황이죠. 정보와 연관된 상황을 확인하는 것은 중요하다. 뭘? 우리가 왜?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그죠? 그래서 to는 뭘 의미할까요? 얘 의미하겠죠. 그죠? 우리는 판단하고 반응할 거랍니다. 너무 빠르게. 그죠? 그래서 결국은 이 잘하자, 잘 판단하자는 얘기지. 그래서 여기도 보면 이, 이 문장 이 문장은 조금 봐놓으세요. 알겠죠? 자, 그래서 이십 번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 봅니다. 상상, 상상해 봅시다. 상상해 봐요. 뭘? 너의 몸이 배터리래요. 그리고 자, 더 비교급이죠. 더 많은 에너, 더 많은 에너지를 이 배터리가 저장할수록 더 많은 에너지를, 그죠? 이렇게 너는 가질 수 있을 거래. 그 하루, 그 하루에, 그 하루 안에. 그래서 여기 이 문장은요, the more energy. 자, 요 문장. 이 문장 있죠, 그죠? 이거는 더 비교급이니까 이렇게 잘 봐놓으세요. 즉, 네 몸 배터리니까 더 많은 에너지를 저장하면 당연히 더 많은 에너지를 가질 수 있겠지. 이 배터리가 그, 그 용량이 좀 차이가 다 있잖아, 그지? 자, every night, 매일 밤 네가 잠들 때 이 배터리는요, 충전된대. 다시 충전된대. 수동태죠. 뭐로? 많은 에너지, 에너지로. as as죠. 뭐만큼? 네가 이전 날에 보냈던, 이전 날 동안에 썼던 만큼 많은 에너지를 재충전한대. 즉, 전날에, 그죠? 에너지 소비가 많아요. 그러면 어떡한다? 그죠? 에너지 충전도, 그죠? 더 많다는 얘기죠. 자, if you want to have, 네가 갖기 원한다면 뭘? 많은 에너지들, 에너지를 내일 갖기 원한다면 너는요, 쓸 필요가 있다. need to는 뭔말 필요가 있다 뜻이죠. 많은 에너지를 오늘 쓸 필요가 있다. 알겠죠? 그래서 어, 마찬가지야. 오늘 많은 에너지를 사용해. 그죠? 많은 에너지 사용. 그러면 내일은 뭐다? 에너지를 보유하게 된다는 얘기지. 자, 우리의 두뇌는 소비합니다. 단지 우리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만 소비하고요. So, 그래서 it is smart, 이게 가주어입니다. 가주어고 얘가 진주어야.
조금 특이한 가주어 진주어 중에서 조금 이렇게 잘 안 봤던 구조일 수도 있어. must는 반드시 뭐뭐 해야 하는 것 이런 뜻이야. 이게 must가 이제 이 반드시 해야만 되는 것이 있대. 뭘? 이렇게 하면 돼요. 반드시 해야만 되는 것이 있습니다. 뭘? 자, 보충하는 거죠. 생각 활동을 보충하는 거래. 뭐, 뭐 하면서? 걷기와 운동으로서. 운동으로 생각 활동을 보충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대요. 그리고 that 때 있죠. 얘가 앞에 있는 얘를 꾸며주겠죠. 관계대명사. 많은 에너지를 쓰는 어떤 걷기와 운동으로서 생각 활동을 보충하는 것이 중요하대. 알겠습니까? So, 그래서 너의 내부의 배터리가요, 가지게 된답니다. 더 많은 에너지를 내일 가지게 된답니다. 됐죠? 너의 어떤 몸은 저장한대. As much energy as you need. 많은 에너지를 저장한답니다. 네가 필요한 만큼. 그래서 사고하기, 움직이기, 그 다음 운동하기. 그러면서 더 비교급이죠. 더 많은 활동을 네가 오늘 할수록 더 많은 에너지가 너는 오늘, 그죠? 쓰고요. 더 많은 에너지를 너는요 내일 태우게 될, 거, 될 거란 얘기죠. 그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더 비교급, 더 비교급, 그 다음에 더 비교급 각각 표시해 놓으시고, 자, 운동하는 것은 준대 너한테, 그죠? 준대. 뭘? 너한테 더 많은 에너지를 주고요. 너가 지치지 않게 해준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래서 이 요렇게 보시고, 이 동명사 주어니까 얘는, 그죠? 동명사 주어니까 s가 붙죠. 각각에. 그래서 병렬 구조가 되는 거고, 또 하나는 잘 알, 알다시피 keep, 그 다음에 stop, 그 다음에 prevent, 뭐 prohibit, 그죠? 요런 거 다음에 A from ing 하면 A가 뭐뭐 하지 못하게 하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